등장부터 핫하더니 이젠 위스키계를 매섭게 휘젓고 다니는 위스키계의 BTS. 오늘은 이 위스키 한 잔 어떨까요? 이천십오 월드 위스키 어워즈 인증이 기세등등하게 박혀있는 blue case, 필요한 정보들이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bottle과 라벨까지. 역시 월클은 월클임을 증명해내듯 어떤 위스키를 가져와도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단연 높은 순위를 보여주는 카발란의 핫한 위스키 카발란 솔리스트 비노 바리끄. 씨에스 제품이라 도수가 높은 것은 물론 single cask로 병마다 다른 도수를 가지고 있어 여러 병을 소유하고 싶은 욕구를 자극시키는 위스키인데요. 카발란만의 확고한 아이덴티티와 캐릭터를 보여주면서 한국인의 입맛도 단숨에 사로잡아버린 것은 물론 distiller와 커뮤니티에서도 핫한 평가를 받는 오늘의 위스키. 카발란 솔리스트 비노 바리끄의 주요 판매처는 현재 면세점에서의 구매 후기를 많이 볼 수 있는데요. 가격은 이십만 원 초중반대에 거래되고 있다고 합니다. 중문에 가실 때마다 카발란 솔리스트 라인 사오는 거 잊지 마세요. 실시간 판매처와 가격 정보는 dailydrink 앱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하세요.